안녕하세요, 4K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샤오미 공기청정기 pro입니다. 제가 집들이 선물을 하기 위해서 샤오미 공기청정기 pro를 구매했는데요. 일단 박스에 보시면은 상단에 이렇게 샤오미 로고가 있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기청정기 이미지도 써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중국어로 이렇게 써 있는데요. 아마 뭐 공기청정기라고 써 있는 것 같고 이쪽엔 영문으로 프로라고 써 있네요. 자, 일단 박스가 좀 큽니다. 이게 버전이 두 가지가 있는데 뭐 S2인가 그거랑 프로가 있는데 S2는 좀 작아요, 요거보다. 근데 프로가 좀 크더라고요. 공기정화 능력이 그만큼 좀 크기 때문에 이왕 선물할 거면은 좀 더 좋은 제품 선물하려고 프로를 구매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를 선물할 건데 개봉하는 이유가요, 해외에서 직구를 했는데 이게 이상이 있으면은 70일 내에 그거를 신청을 해야 된대요. 교환 신청을. 근데 또 제가 이왕 선물할 때 작동이 제대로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주는 게 낫잖아요. 또 선물했는데 또 고장나 있으면은 또 그것 또한 또 그래가지고 일단은 미리 한번 동작 한번 해보고 그대로 다시 포장을 해가지고 선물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박스를 열어봤더니 이쪽 상단에 필터 교체하는 방법이 써 있어요. 그 다음에 뭐 구성품이 뭐가 있는지도 이렇게 간략하게 그림으로 다 나와 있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그림이 다 쉽게 보여지죠. 자, 이렇게 뚜껑을 열어봤더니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요, 그래도 고가의 제품이라서 그런지 친절하게 비닐에 쌓여 있어서 이렇게 매뉴얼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네, 제품이 높아서 카메라 앵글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 잘 보이게끔. 그래서 제품이 지금 겉에는 이렇게 부직포 같은 거 포장 재질로 한번 감싸져 있고요.
벗겨보면은 제품이 화이트 톤이라서 깔끔하게, 네, 이 외관은 깔끔하네요. 이쪽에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네. 쭉 외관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외관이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뭔가 버튼도 있고 뭐 리모컨 수신 같은 데도 있네요. 자, 그렇고요. 아무튼 네, 뒷면 보시면은 아마 이쪽에서 공기청정기 필터를 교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레버를 당기면은 뚜껑이 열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서비스로 우리나라 220 콘센트에 꼽을 수 있게끔 이렇게 아답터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네, 이렇게 네, 전원 케이블도 있어요. 아답터 주는 이유가요, 네, 국내에선 맞지 않는 그런 콘센트 규격이어서 아답터를 하나씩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레이저로 먼지 양을 감지하는 센서가 이쪽에 있나 봐요. 그다음에 필터를 보시면요, 필터 교체할 때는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잠긴 거고요. 이렇게 밀면은 필터가 슬쩍 내려오면서 네, 필터를 이렇게 뺄 수 있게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필터를 보시면요, 이렇게 밑에는 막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렇게 뭐 망 같은 게 있어서 필터를 한번 겉에를 싸고 있고요. 그 안에 이제 종이 재질로 아마 헤파 필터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렇게 필터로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은 네, 검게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네, 카메라에는 보일지 모르겠는데 안쪽에 보니까 활성탄이 들어있네요. 같이 활성탄을 거쳐서 이쪽으로 공기가 빠져나오게끔 돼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공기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쪽 필터를 걸쳐서 밖으로 이렇게 뿜어져 나오겠죠, 공기가. 네, 아무튼 구조는 이렇게 돼 있네요, 필터 구조는.
그리고 이것도 있네요. 필터를 쉽게 뺄 수 있게끔 이렇게 손잡이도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스타트 데이트, 필터를 언제부터 사용을 했는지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런 건 좀 괜찮네요, 아이디어가. 네, 아무튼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리셋 버튼 있잖아요. 이 위에 버튼이 아니라 여기야 홈파인데다가 아마 삐죽한 걸 넣어가지고 눌러서 아마 리셋을 하나 봐요. 네, 그래서 이렇게 리셋을 하실 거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모드가 보면 지금 오토로 돼 있잖아요. 버튼 한번 위에 눌러 보시면은 그 다음에 취침 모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시면은 하트가 켜지면서 아마 제품이 풀가동을 하는 것 같아요. 네, 풀가동 했을 때 요 정도 소음이 좀 나네요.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오토 모드로 다시 돌아오고요. 끄실 때는 아마 길게 눌러야 될 것 같아요. 네, 역시 길게 누르면 꺼지네요. 그 다음에 다시 켜보면요, 이렇게 샤오미 뜨면서 가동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아까 버튼 후면에 버튼이 하나 있었잖아요. 버튼을 누르면은 디스플레이가 꺼집니다. 켜지고요. 이렇게 꺼지네요. 그리고 이 제품은 리모컨이 없나 봐요. 아마 애플리케이션으로 제어가 되기 때문에 리모컨은 따로 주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제품에 전원을 연결했더니 알림음이 나오네요. 네, 전원을 켜니까는 디스플레이가 켜져서 동작을 시작했고요. 역시 중국어로 나와서 뭐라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지금 가동을 시작했는데 현재 온도와 습도도 나오고요. 와이파이 같은 걸 찾기 위해서 깜빡거리는 모습도 보이네요. 가까이서 볼까요? 네, 동작은 이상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은 미세먼지가 되게 심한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하늘이 뿌옇고 저도 밖에 외출할 때, 출퇴근할 때도 마스크를 쓰고 이동을 했는데요. 그만큼 미세먼지 농도가 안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가동하고 있는데 집에서는 그렇게 공기가 썩 나쁘지 않은 것처럼 나오네요.
네, 제품 소음도 아직은 좀 돌아가는 속도가 낮아서 그런지 그렇게 시끄럽진 않네요. 어플리케이션을 연동해서 그렇게까지 해보면 좋겠지만은 그래도 선물할 건데 다 이렇게 연결해서 하기에는 또 뭐해서 일단은 잘 동작되는 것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샤오미 공기청정기는 동작은 어때는 정상적으로 잘 하고 있고요. 온도 습도계도 나오고 와이파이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연결해가지고 연동해서 사용도 할 수 있어서 좀 스마트한 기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또 저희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공기청정기가 있어서 두 제품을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서 쓰고 있는 제품은 암웨이에서 판매하는 엣모스피어 제품이고요. 샤오미 제품에 비하면 가격이 거의 한 6배는 될 거예요. 제 기억으로도 구매한 지 한 2, 3년 된 것 같은데 120 얼마를 주고 산 것 같은데요. 아무튼 무척 비쌉니다. 근데 샤오미 제품에 비하면 당연히 스마트한 기능은 없는데요. 그래도 기본기에 좀 충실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샤오미 제품의 공기청정기 필터랑 암웨이 거 필터를 비교해보면은 제가 지금 3년 정도 쓰다 보니까는 필터를 한 번씩 다 새로 구매해서 갈았거든요. 교체 주기가 떠가지고요. 근데 필터 활성탄도 그렇고 헤파 필터도 엄청 큽니다. 암웨이 거는. 이 앞에 전체 면적이 다 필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만큼 필터도 두껍고 면적 크기 때문에 만듦새 보면은 그래도 좀 믿음이 가긴 해요. 자, 어쨌든 그러하고요. 이제 제가 두 제품을 비교해 보기 위해서 두 개 다 준비를 했고요. 한번 암웨이 거도 한번 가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암웨이 제품은 좀 스마트한 전자기능이 없기 때문에 리모컨이 있긴 있는데요. 좀 따로 방에 보관하고 있어서 지금 굳이 가져오지는 않았습니다. 네, 둘 다 비슷한 수치인 것 같아요. 근데 암웨이는 좀 키자마자 벌써 3단으로 올라왔거든. 공기 먼지 감지 센서가. 이 정도면 오염이 좀 돼 있다고 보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샤오미 거는 좀 감지가 좀 덜 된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샤오미 여전히 녹색깔 불이 켜 있네요. 그러면은 제가 오늘 외출할 때 입었던 옷을 앞에서 한번 털어가지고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외출할 때 입었던 티고요. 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가 오늘 좀 많이 안 좋았는데요. 한번 이 옷을 제품 앞에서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암웨이 거는 바로 먼지 센서가 더 증가됐네요. 양이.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빨간불까지 올라갔죠? 지금 먼지 감지 센서가. 암웨이 거는 총 5단계로 되어 있는데 지금 오염 감지가 4단계 정도 올라가 있어요. 근데 그에 반해 샤오미는 뭐 수치가 조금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근데 반응이 좀 즉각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샤오미 거는 별 반응이 없네요. 암웨이 거는 지금 감지 센서가 오염이 됐다고 좀 빨간불까지 켜서 돌아가고 있는데 샤오미 거는 뭐 평온합니다. 뭐 빨리 돌지도 않고 아직까지도 여전히 녹색이고요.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서 충전 좀 하냐고 잠깐 끌었다 지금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계속 가동하다 보니까는 샤오미 거는 지금 0.01까지 떨어졌는데 암웨이 거는 아직도 2단으로 지금 먼지 감지 센서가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센서가 뒤에 있는 샤오미를 위해서 뒤쪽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옷을 좀 더 털어가지고 한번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터는 순간 벌써 암웨이 거는 4단까지 올라가서 열심히 돌아가고 있네요. 근데 반면에 샤오미는 센서가 뒤에 있는데도 지금 0.04밖에 안 나오네요. 오염도가. 야, 편차가 근데 꽤 심한데요, 이게. 네, 암웨이 거는 지금 4단에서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데 샤오미 거는 아직도 뭐 수치가 크게 올라가지도 않네요. 말씀드리는 순간 암웨이 거는 지금 5단까지 올라가서 풀로 돌고 있습니다. 예, 암웨이 게 조금 소음이 크긴 커요. 이게 최대치로 돌면은 소음이 좀 있긴 있는데 그래도 정화 능력이 뛰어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정도로 감수하고 쓰고 있습니다. 근데 암웨이 게 열심히 돌아가면서 덕분에 샤오미 거는 0.01까지 떨어졌네요.
근데 똑같은 공기청정기인데 이게 편차가 꽤 심하다고 보여지네요. 예, 아직도 샤오미 거는 크게 반응이 없고 그냥 평온합니다. 0.01까지 떨어진 상태고 녹색이고요, 아직도요. 네, 여기까지 살펴봤는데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샤오미 거는 가격 때문에 그런가요? 암웨이 거보다는 좀 성능이 많이 좀 뒤떨어진다고 보여지네요. 지금 제가 정확하게 측정을 해가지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기계상으로 나타내는 반응들을 봤을 때는 암웨이께 좀 더 많이 신뢰가 가네요. 반응을 보니까요. 근데 샤오미 거는 앞에서 막 먼지난 옷을 흔들어도 그냥 평온합니다, 결국. 심지어 오늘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어서 그날 입었던 옷을 앞에서 흔들었는데도 크게 이렇게 반응이 없네요, 샤오미 거는. 근데 반면에 암웨이 거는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옷을 흔들자마자 먼지 감지 센서가 쭉쭉쭉 올라가면서 열심히 돌아오고 있는데요. 이게 가격의 차이 때문에 그런가요? 인터넷 상으로 봤을 때는 샤오미 거 공기청정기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직구를 하시는 분도 많고, 저 또한 역시 이것도 해외에서 직구를 해서 구매를 했는데 샤오미 거도요. 근데 이게 비교해보니까는 IT빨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근데 외관을 봤을 때는 암웨이게 좀 투박하긴 해요. 특별한 기능이 없고 그냥 그 기본기에 좀 충실한 제품이긴 한데, 그래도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암웨이가 샤오미 거보다는 좀 더 많이 우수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전문적인 측정 장비를 가지고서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어쨌든 기계적으로 반응을 봤을 때는 이왕 구매하신다면 여유가 되신 분들은 암웨이께 좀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씩 드네요. 네, 지금까지 두 제품 살펴봤는데요. 앞으로 공기청정기를 구매하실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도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날 거라고 해서, 워낙 샤오미께 유명하다 보니까는 크게 차이가 안 날 거라고 해서 좀 비교 리뷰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게 차이가 꽤 많이 나가지고 지금 샤오미 제품이 약간 좀 실망을 하긴 했어요. 근데 가격 차가 좀 많이 나긴 했어도 그래도 기본적으로 공기청정기니까 좀 정화 능력이라든지 감지 능력이 좀 좋을 줄 알았는데, 이게 암웨이 거에 비해서 너무 반응이라든지 일단은 공기 정화 능력들이 좀 떨어질 것 같아요. 왜냐면 암웨이 거는 필터가 같이 앞에 보이는 큰 데 있죠. 이게 전부 다 필터인데 샤오미 거는 저기 점점점 박혀있는 그 공기 구멍 뚫려 있는데 거기 부분만 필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필터 면적만 따져봐도 암웨이가 훨씬 크고요. 그리고 활성탄이라든지 뭐 헤파 필터가 두께가 암웨이 제품들이 훨씬 두껍고 큽니다. 활성탄 봤을 때도 가격이 좀 비싸긴 하죠. 필터가 좀 크다 보니까는 암웨이 제품들이. 근데 그만큼 만듦새라든지 필터의 두께를 보면은 그래도 믿음이 가요, 제품이. 근데 반면에 샤오미 거는 약간 필터가 좀 작기도 한데 이 센서, 먼지 센서 감지 능력이 이게 꽤 실망스러워요. 이 암웨이 거의 제품에 비교해서 보니까 더욱더 좀 많이 느껴지네, 비교를 해보니까. 안 그랬으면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비교를 하지 않았을 때는 전혀 이렇게 감지 능력이 떨어질 줄은 몰랐을 텐데, 이게 두 제품을 비교하다 보니까는 이게 정확히 알 수 있었고요. 그래서 샤오미 제품이 좀 인기가 많아서 저도 구매를 해서 좀 선물하려고 샀는데 아무튼 좀 실망을 했습니다, 샤오미 제품에 대해서. 근데 다른 제품들은 또 가성비가 있는 제품도 있겠죠. 근데 공기청정기로 봤을 때는 아무튼 좀 능력이 떨어지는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까지 좀 두 대의 제품을 좀 비교해 봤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라면은 좀 계속 미세먼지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 대두가 되잖아요. 봄철도 그렇고 겨울에도 점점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까는 만약에 제가 구매를 한다면은 좀 비싸더라도 정화 능력이 뛰어난 암웨이 거를 다 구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까지 샤오미 공기청정기 리뷰 및 두 대의 공기청정기를 리뷰해 봤는데요. 아무쪼록 공기청정기를 구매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샤오미 제품 공기청정기는 실망입니다. <laughs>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